민수오빠의 새벽 배송 찬반 논란, 제로섬 함정 진단, 도입 편리함 뒤에 숨겨진 비용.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명한 의사 민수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차민수 원장입니다. 내일 아침 밥상 오늘 밤에 주문하고 잔다. 너무나 익숙해진 풍경이죠. 새벽 배송. 대한민국 소비 습관을 통째로 바꾼 혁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혁신은 정말 공짜일까요? 지금 새벽 배송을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노동자의 건강권을 지켜야 한다는 규제론과 이 시스템을 멈추면 우리 경제의 성장 동력을 잃는다는 시장론이 정면 충돌하고 있어요. 특히 최근 0시부터 5시까지 배송 금지라는 극단적인 카드가 나오면서 우리는 편리함의 대가를 누가 어떻게 치러야 하는지에 대한 중대한 경제적 질문 앞에 섰습니다. 오늘 미래머니 클리닉은 이 논란을 감성팔이로 보지 않겠습니다. 노동자, 기업, 소비자, 그리고 국가. 이 네 가지 주체의 돈의 흐름 캐시 플로우를 냉철하게 진단하고 이대로 가면 여러분의 지갑에 어떤 부담이 돌아올지 명쾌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편리함은 돈입니다. 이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될지 지금부터 집중하시죠. 1. 새벽 배송은 왜 돈이 될 수밖에 없었나? 시간 상품의 가치. 새벽 배송의 성공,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의 이유, 바로 시간의 경제 타임 이코노미입니다. 첫째, 소비자는 시간을 산다. 맞벌이 부부가 전체 가구의 절반에 육박합니다. 이들에게 저녁 이 시간 장보기는 버리는 시간입니다. 새벽 배송은 이 시간을 가족과의 시간이나 휴식 시간으로 되돌려주는 프리미엄 상품입니다. 이들은 기꺼이 돈을 냅니다. 둘째, 기업은 효율을 극대화한다. 물류센터는 낮에도 돌아가지만 진짜 돈은 밤에 벌립니다. 야간에는 도로가 비어있고 물류센터의 야간 가동률이 올라가면서 배송 건당 비용 유닛 코스트가 획기적으로 절감됩니다. 겉으로는 편리해 보이지만 본질은 최적화된 자본의 흐름입니다. 이 시장은 이미 수조원 규모로 성장했고 멈출 수 없는 메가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거대한 돈의 흐름이 누군가의 피로를 대가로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진단해야 할 가장 중요한 지점이죠. 이 네 가지 주체의 돈 잔고 진단, 누가 이득이고 누가 손해인가? 2-1. 노동자의 잔고 고수익 리스크의 딜레마. 노동계는 생명을 담보로 한 심야 노동을 멈추라고 요구합니다. 당연한 주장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건강자산의 손실은 그 어떤 돈으로도 메꿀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현장 택배 기사들은 규제 반대 목소리도 높습니다. 왜? 돈 때문입니다. 심야 할증이 붙은 새벽 배송이 주간 배송보다 훨씬 높은 수입을 보장합니다. 노동시간 대비 고수익이라는 달콤한 유혹을 스스로 포기하긴 어렵죠. 결국 노동자는 건강 리스크를 감수하고 고수익을 택할 자유와 국가와 사회가 강제하는 건강 보호라는 두 가치 사이에서 갈등하는 겁니다. 2-2. 기업의 계산서 투자 회수율의 위협. 기업 입장에서 0시 5시 배송 금지는 투자 회수율 ROI의 치명적인 하락을 의미합니다. 수천억을 들인 물류센터가 가장 효율이 높은 시간에 강제로 멈추는 것이니까요. 주간 배송으로 물량이 몰리면 배송시간 지연은 물론 추가 인력 채용, 차량 증차 등 운영 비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기업은 이 비용을 누구에게 전가할까요?
정답은 소비자, 즉 우리입니다. 더 큰 문제는 미래 투자 위축입니다. 규제가 심해지면 기업은 물류 시스템 고도화나 자동화에 대한 장기 투자를 망설입니다. 이는 한국 물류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지는 국가적 손실입니다. 2-3. 소비자의 지갑 편익 마이너스의 결과. 여러분의 지갑 이야기입니다. 새벽 배송이 사라지거나 지연되면 물가가 오르는 것 외에 또 다른 손해가 있습니다. 바로 생활 편익의 감소입니다. 아침에 받아야 하는 신선한 식자재, 급한 물건을 제때 못 받으면 시간 낭비와 불편함이라는 비금전적 비용이 발생합니다. 국가의 관점도 복잡합니다. 고용 유지와 국민 건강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합니다. 섣부른 규제는 당장 물류 현장의 단기적 일자리 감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할 일은 규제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보셨죠? 이 문제는 누구 한쪽의 승리로 끝낼 수 없는 제로섬 함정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 함정을 돌파할 민수오빠 솔루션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3. 민수오빠 솔루션 지속 가능한 돈의 순환 구조 만들기. 3-1. 기술적 진단 자동화 투자로 노동시간 상쇄. 핵심은 사람의 노동을 기술 자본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규제 대신 투자 유도가 답입니다. 첫째, 물류센터의 완전 자동화 의무화. 분류, 상하차 등 단순 심야 작업을 로봇이 대신해야 합니다. 기업은 여기에 투자할 수 있도록 세제 혜택을 주고 노동자는 고강도 심야 노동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둘째, 준 새벽 배송 모델 확산. 굳이 7시 전이 아니라 9시까지 받아보는 것으로 소비자들의 시간 기준을 유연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전국적인 스마트 공동 수령함 픽업존을 인프라로 구축하여 배송 효율을 높여야 합니다. 3-2. 제도적 진단 책임 있는 가격과 강제 휴식. 제도적 장치는 단 두 가지입니다. 강제 휴식 시간 보장과 투명한 비용 전가입니다. 심야 노동자를 위한 의무적 연속 휴식 시간을 법제화해야 합니다. 노동자의 건강권을 지키는 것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자 리스크 관리의 첫 단추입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프리미엄 배송료를 투명하게 책정해야 합니다. 새벽 배송의 추가 비용은 누군가의 필요가 아닌 강화된 안전 및 복지 시스템을 위해 쓰이는 것임을 소비자에게 명확히 알리고 소비자가 선택하도록 해야 합니다. 3-3. 최종 결론 돈의 선순환을 만들자. 새벽 배송 논란의 결론은 간단합니다. 혁신을 멈추지 않되 인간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비용을 정당하게 배분하는 것입니다. 노동자는 건강을 잃지 않는 고수익을, 기업은 기술 투자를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소비자는 합리적인 비용을 지불하고 편의를 유지하는 이 돈의 선순환 구조야말로 미래 경제의 핵심입니다. 4. 마무리. 여러분의 소비가 미래를 결정한다. 결국 이 논란의 최종 결정권자는 바로 여러분, 소비자입니다. 여러분의 소비 패턴과 지불 의사가 이 시스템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우리가 편리함의 대가를 제대로 투명하게 지불할 용의가 있다면 기업은 그 돈으로 기술에 투자하고 노동자를 보호할 것입니다. 공짜는 없습니다. 현명한 소비자가 될 때 비로소 우리의 미래 경제 시스템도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흐름에 숨겨진 리스크와 기회를 냉철하게 진단해드리겠습니다. 미래머니 클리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